요 앞에 영상 가운데 미술 비전공자의 미술 창작에 관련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죠. 근데 그 영상에 대한 그 호응이 다른 영상들보다 상대적으로 좀 높았어요. 오늘 다룰 영상도 미술 비전공자의 미술 창작, 더 정확하게 말하면 미술 비전공자의 전시회 개최에 관련된 겁니다. 올해 사월달, 지금 사월달인데요. 사월달에 서울 지역에서만 연예인들의 개인전이 제가 아는 것만 세 개가 열렸, 열렸어요. 근데 그 세 명 가운데 물론 한 명은 미술 전공자이긴 해요. 그 네 명은 임하룡, 개그맨이죠. 나얼, 이 사람이 이제 미술 전공자죠. 나얼은 가수죠. 그리고 구혜선, 연기자입니다. 연예인 미술가는 아주 특별한 미술가로 대우를 받죠. 연예인이라는 신분의 후광 때문에 몇 갑절 그 주목을 더 많이 받습니다. 그 때문에 호호가 아주 확연히 갈리죠. 그리고 또 미술 전공자 그룹의 뭐 일부는 어, 시기 어린 어, 질투도 사실 하고 시기 어린 어, 평가절하도 하는 게 연예인 미술 전시죠. 이런 연예인 미술가를 우리는 그 아트테이너라고 합니다. 아트하고 엔터테이너, 미술하고 연예인, 이걸 이렇게 결합한 단어가 아트테이너죠. 그래서 작품의 완성도보다는 어찌됐건 연예계의 후광 혹은 지명도의 어떤 프리미엄을 먹고 들어가는 게 연예인 미술 전시입니다. 근데 한국 사회에서 아직까지 사월달은 코로나 정국이 끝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게 미술 전시회들도 많이 연기가 됐고, 중요한 미술관이나 갤러리들이 아직까지도 잠정적으로 휴관한 곳이 아직 많이 있는데, 요 세 명의 연예인들의 개인전은 코로나의 영향을 받으면서 열리긴 열렸어요. 그렇지만 코로나의 영향을 받긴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임하룡의 개인전에서는 이 작가 임하룡과 여러 관객들이 마스크를 쓰고 있었고, 어, 그리고 나얼 전시에서는 갤러리 측에서 사전 예약을 받아서 어, 어느 정도 인원 제한이 있었고, 그 입장할 때 어, 마스크를 쓰게 했습니다. 그 구혜선 전시에서는 작품이 판매됐을 경우 판매 수익을 코로나 극복을 위한 그 수익금으로 쓴다라고 어, 안내문이 붙어 있더라고요. 네, 임하룡, 임하룡을 모르는 세대가 지금, 지금 있죠. 천구백팔십 년대하고 구십 년대 대중문화의 수혜를 받은, 그 대중문화를 소비한 세대들은 너무나 잘 아는 대표 개그맨이죠. 근데 이분을 모르는 사람들이 그런 세대가 지금 이제 등장을 했죠. 이분의 전시가 강남 교보타워에서 열렸는데, 그 건물이 붉은색 벽돌로 지은 쌍둥이 건물이죠. 빨간 벽돌 그리고 쌍둥이로 건물을 자-, 짓는 그 유명한 건축가가 있어요. 마리오 보타가 그렇죠. 마리오 보타가 지은 건물입니다. 그 건물 십오 층에 안과가 있는데, 두, 아니, 그러니까 같은 안과예요. 안과가 양쪽에 있더라고요. 장사가 잘 되나 봐요. 그래서 요 안과 두 개 사이에 복도에서 전시가 열리고 있고, 전시회 제목이 아이더라고요.
어느 거요? 아, 이 작품이요.
예, 눈. 안과 두 개 사이에서 눈이라는 제목으로 전시를 여는 거예요. 어, 작품의 작풍은, 어, 팝아트풍이었어요. 근데 많은 연예인 화가들 그림에는 팝아트풍, 혹은 일러스트레이션풍, 혹은 사실주의풍, 혹은 표현주의풍이 많은데, 그러니까 임하룡 같은 경우 팝아트풍의 작품이었습니다.
작가께서 어떻게 저한테 말을 걸어서 어, 갤러리 그 복도에서 얘기를 나눴습니다.
어디서 뵙죠?
이 뒤에 나오는 영상에서는 작품 영상을 저희가 좀
네 명이서 좀 나오는데 같이 하셨으면
어, 그래,
찍었거든요.
아, 예.
영상 좀 보세요.
그래도 많이 된 것 같아. 이게 웬일로?
미술평론가입니다. 아, 전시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한번 보려고.
아유, 예.
게다가 지금 연, 연예인이 지금 세 명이 전시를 요 같은 기간에 하고 있어요.
누구, 누구?
예, 임하룡 선생님이랑 그리고 그 뭐지? 아까 누구였었지?
나얼, 나얼님.
아, 나얼?
나와.
나얼이랑 구혜, 구혜선.
가수 나얼. 구혜선.
선이, 아,
예. 그래서 사월 삼십일날 전시가 다 거의 다 끝나고 이 전시만 약간 길길래 그래서 끝나기 전에 와서 보려고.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고마워요.
예. 전 미술평론가고요. 예, 예, 예.
아이, 그래요? 조금 알리기가 저런 그, 예, 그래서 좀, 예, 그래도 이제 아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
네. 아, 코로나 때문에? 그래도 손님이 많네요, 관객이. 아, 축하드립니다. 어, 원래 원래 그리고 그러셨어요?
아이고, 아니, 어릴 때 꿈이 화가였어.
아, 그러셨구나.
여기 목수신데,
<laughs> 안녕하세요.
예.
목수인데 그림을 그려서 작년에 개인전 했거든요.
그, 그, 거기는, 그게 뭐 다 똑같아. 아, 뭐 못 가더라도 어쨌든 주, 주고받읍시다.
예, 예.
예,
연락을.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여기서 뭘 하시는구나.
예. 예.
갤러리는 아니다. 그냥 바인 거죠, 여기는.
예. 연락이 안 하네.
작품 이거 한번 찍을까요?
예, 계속 찍고 있어요, 작품.
어.
어.
그, 저, 대학교 그, 있더라고. 처럼.
다음은 나얼인데, 나얼은 미술 전공자죠. 흔히 연예인 미술가들의 어떤 화풍은 정해져 있거든요. 거의 대부분이 그림, 회화를 그리고, 그죠? 그리고 대부분이 팝아트풍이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주의풍이나 일러스트레이션 풍의 그림을 되게 많이 그려요.
이게 누구 작품이죠?
근데 나얼은 어, 완성도 여부를 아무튼 좀 떠나서 동시대 미술 씬에서 흔히 자주 볼 수 있는 설치 작업과 레디메이드 작업을 냈더라고요.
이게 누구 작품이죠?
전공자답게. 그래서 아주 옛날 물건들을 자기 기호에 맞게 재구성하는 그런 작품들이 있었어요. 저는 몰랐는데 나얼이 굉장히 독실한 크리스찬이라면서요. 신앙인으로서의 고백이 작품에 반영된 경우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스페이스 엑스엑스에서는 그 전시장 앞이랑 그 스페이스 엑스엑스의 그 페이스북에 어, 이 전시에 관련된 코로나하고 관련된 예약제를 운영한다라거나 입장 시에 마스크를 갖다 착용하라거나 이런 안내문이 붙어 있었습니다.
아, 좀 이따가 쓸게요, 저는. 예.
이거 하는 거 그리고
예.
그치.
좋네. 이 사진 하나하나를 올려놓은 것 같은데 올려놓은 걸 찍은 사진이네, 전체가. 봤더니 어, 나는 또 저거 하나하나 올린 걸 갖다 붙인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아, 네.
출력을 했구나. 그게 아니고 이거를 다 올린 다음에 사진 하나를 찍은 거네, 그게.
네.
어렵네. <laughs> 어려워. 야, 네, 사업법을 하니까 정말 좋네. 아주 앤티크한 옛날 앰프 위에다 아주 앤티크한 옛날 도시바 티비에 양쪽으로 아주 앤티크한 옛날, <laughs> 옛날식 옷걸이를 설치.
제가 원래 촬영 감독이 꿈이었는데 오늘 데뷔하네요.
어. 하, 그동안 했었죠, 사실.
<laughs> 예? 예, 아이들 어쨌거나 촬영은 조명을 했죠.
그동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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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동안, 그동안 나랑 다, 다니면서 좀 하긴 했잖아요.
아, 근데 이걸 잡으니까 제대로.
어. 이건 그린 거고, 저기 있는 거는 사진을 올린 다음에 그냥 한 장으로 뽑은 거네. 나머지는 또 그린 거. 구혜선 전시도 열렸습니다. 구혜선은 합정동에 있는 그 진상갤러리에서 개인전이 열렸는데 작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 유월 달에도 같은 갤러리에서 약 두 달 동안 구혜선의 개인전이 열린 적이 있죠.
여기는 누구 전시죠?
근데 올해는 항해 다시 또다시라는 제목으로 개인전이 열-, 열렸어요.
밸런스
근데 구혜선은 작품 수익금을 코로나 극복을 위한 뭐 기부금으로 쓰겠다라고 안내문을 붙였더라고요. 구혜선도 일반적인 연예인 화가처럼 일러스트레이션 풍의 그런 그림을 그렸더라고요.
미술 비전공자 작가를 제가 한번 다뤘었는데, 미술 비전공자 중에서 유명인들이 갑자기 미술 창작 혹은 전시에 뛰어든 이유는 뭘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구혜선의 경우처럼 자기 치유나 혹은 시련의 극복에 혹은 그 세상에 작품을 전시하는 것보다 자기 자신이 지금 건재하다라는 사실을 갖다 알리기 위해서 전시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작년 팔월 달에 그 남편하고 이게 문제가 생겨서 어찌됐건 이혼 소송으로 간 경우죠. 그거로, 그거로 인한 어떤 자기 치유 수단으로 그림을 그리게 된 경우 같고, 그 밖에 여러 연예인들이 뭐 예를 들어서 이혜영 같은 경우 이천십오 년도에 첫 번째 개인전을 열었는데 암으로 아버지를 잃은 뒤에 어떤 슬픔이나 공허함을 달래기 위해서 그림을 그렸다고 하죠. 그리고 낸시랭, 낸시랭은 물론 미술가입니다. 하지만 연예인에 가까운 미술가죠, 사실. 낸시랭도 음, 어떤 시련을 겪었잖아요. 그래서 시련이 끝난 다음에 공격적으로 전시를 많이 하고 있죠. 그 채동욱이라고 검찰총장, 어, 이분도 음, 검찰총장에서 물러난 다음에 좀 억울하게 물러났잖아요, 이분이. 그런 다음에 그림을 그려서 전시를 열었죠. 그리고 하일지나 마광수, 이 두 분도 어찌됐든 좀 시련을 당한 소설가잖아요.
아, 편의점.
이분들도 어, 시련이 온 다음에 그림을 그렸고 전시회를 연 경우입니다.
크기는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집중을 해서 다른 생각, 근심을 잊게 하는 게 그림이라고 하더라고요.
얼마요? 아, 아, 예, 예, 예. 네.
끝으로 여기서 소개하지는 않았지만 이제 하정우를 들 수 있는데요. 가장 자주 거론되는 연예인 화가 아마 하정우일 거예요.
굉장히
왜냐하면 그의 아마 지명도 때문인 것 같아요. 하정우에 대해서는 지금은 다루지 않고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루려고 합니다. 제가 아는 미술 비전공 작가가 있는데 하정우가 그 당시만 해도 자기한테 빛과 같은 존재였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일단 유명하지, 미술 비전공자지 하정우가. 그런데 에세이집까지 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비전공자인 자기도 고무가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정확하진 않은데 전에 전시.
하정우의 작품이 어떤지, 그리고 이런 연예인 미술가들이 어떤지를 하정우를 예를 들어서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볼게요.